너무 힘들어서 죽을 뻔했어.
마감이야!
오늘도 가능성 어느 정도 많이 보였고 너무 기대된다.
어쨌든 오픈 일 일차 웨이팅까지 만들었다. 오픈 아침 재료 정리를 하고 있는 헤이다. 흥비는 보이지 않는다.
찾아는 거야 지금 다.
한편 짱스는 입간판을 그린다. 향그리아 정신용 오픈 브이로그가 시작된다. 짠. 짜라잔. 우리 오늘 시그니처 메뉴 향그리아 개봉 박두 하시죠?
개봉 박두.
맛 어때? 오늘 거?
오늘 게 좀 최상의 퀄리티가 나오지 않았나.
오! 자, 오늘 구독자 이벤트 하니까 구독하고 오세요. 짜라잔. 오늘 오픈하는 날. 오픈 오픈 오픈. 정신 오픈. 구독자 이벤트로 미니 향그리아가 나가기 위해서 샷잔을 샀는데 진짜 잔 사고 제일 빡치는 게 뭔지 알아요? 스티커 떼는 게 진짜 엄청 스트레스 받아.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어야 되냐고. 우리가 쭉 보니까 문래동은 점심 먹고 사람들이 어딜 갈지를 조금 돌아다녀. 카페나 세 시쯤부터 사람이 좀 결이 겁나 많아 보인단 말이지. 그때 여기 들어와서 낮술 한 잔을 먹게 해야 된다라는 좀 생각을 했지. 우리가 좀 안정화되면 토요일만큼은 한 세 시쯤 오픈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좀 생각이 좀 들었는데 어떻게 생각해?
낮술을 위한 우리 샹그리아도 있고 낮술만 파는 거야.
응. 핑거푸드랑 토마토 절임이냐 이런 거. 오픈 당일날 아침부터 집 가고 싶다. 오호, 고기 손질.
약간 이슈가 있었어.
왜?
고기 썰다 보면은 농자국 같은 게 있을 수가 있거든.
어.
껍질 다 제거하고 이제 딱 자르다 보니까 뭔가 자꾸 이상해지는 거야.
어.
삼십 분 동안 잘랐는데 이게 없는 거였어.
상품 가치가 없었던 거였어.
그래서 지금 약간 지금 꼬였어. 지금 빨리 잘라야 될 것 같아.
지금 몇 시지?
세 시요.
아씨, 야 진짜 촉박한데?
한 시간 만에 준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자, 오늘 다섯 시.
향그리 담는 거야? 과일 들어가서?
향그리 한 잔 드릴까요?
네, 주세요. 내가 뭘 넣은 손님이 알아야 돼. 그 색깔이 다 보이게끔 담아줘야 돼. 이 손에 습지 안 생기면 내 손 장을 진다.
저희 구독자 이벤트.
아, 네.
야, 구독자가 아니어서 이거 이거 빠 했어?
했잖아, 나 구독했어. 했어. 아.
제 구독자 이벤트 있는데 아무도 몰라주시더라고. 그래서 오늘 우리 첫 오픈 마감. 오늘 확진자 몇 명이었지?
어제가 육십이만 명, 오늘 다시 사십만 명.
내 생각에는 지금 문래동의 사람들이 절반 이상으로 아예 줄었더라고요. 근데 그럼에도 가오픈만큼이나 손님이 있었다.
아, 진짜 그게 어디야. 너무 일 차에 딱 먹으러 가고 싶은 곳들이 많고 거기는 이미 바글바글했다. 근데 그 분들이 이제 일곱 시 이후에 나오는 순간부터 헤매이기 시작한다. 어디를 가야 되지?
한 열 시에 제가 문래동을 자전거로 돌았는데 충분히 우리가 경쟁력이 있다라는 걸 느꼈지.
음. 음. 음.
오늘은 갑자기 오픈부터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우리가 준비만 돼 있어도 미리 안 칠 텐데 우리가 너무 그때 급하게 준비해가지고
아쉬웠어. 그 사람들이 더 큰 만족을 주지 못한 것 같아가지고.
어쨌든 매출이 이 정도 나온 거 자체만으로도 난 솔직히 감격스럽거든? 난 굉장히 성공적인 오픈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난 너무 기대가 돼.
음.
우리가 마케팅을 하고 조금 더 시간이 흘렀을 때 이게 입소문을 탔을 때에 대한 잊힐리야가 기대가 된다.
너무 기대된다.
들어와!
들어와!
갑자기 주방에 낯선 사람이 있어! 아니 갑자기 뭐 하시는 거예요? 아까 손님으로 오셨잖아요.
손님에서 알바생으로 강등됐어요.
아니 시급은 협상을 하셨나요?
어, 아마 한 만 원 이상?
<laughs>
저 나름 그래도 실력자거든요.
아니 시켰어요. 설거지만 하고 계시면 어떡해.
원래 실력자는 다 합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지금.
자, 지금 미안하지만 여유가 없어 지금.
너무 힘들어. 죽을 뻔했어. 아, 저희가 주방이 너무 바빠. 지금 세 명에서 이제 손님 계속 들어오는데 뭐 수저라든가 수저통, 뭐 컵 이런 것들이 다 부족. 근데 마침 손님분이 지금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오래 나와 있어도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고 오늘 첫 웨이팅이 생겼고요. 급하게 이것도 줄 만들어서 했고 손님이 정말 끊임없이 들어와요 지금. 와, 지금 아홉 시인데 열한 시까지 영업 마감이거든요. 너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 <laughs> 진짜로. 어쨌든 오픈 이 일차 웨이팅까지 만들었다. 성공이지 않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마감이야! 다들 고생했다!
이 일차 마감. 어, 헤이 울어.
내가 하지 말자 했잖아.
일단 오늘은 웨이팅이 있었던 날.
진짜.
웨이팅이 있었어?
어, 웨이팅이 있었던 것만 자체로 난 감격스럽다. 이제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메뉴들이 많이 나갔을 때에 대한 주방의 대비가 안 되어 있다.
이걸 이어서 얘기하면 결국 우리 가게에 왔을 때 우리가 준비된 메뉴를 주문하게끔 하는 방법이 필요하고, 그게 메인 메뉴와 시그니처 메뉴인 육회 아니면 방아전. 오늘은 그냥 딱 봤는데 어 분위기 너무 좋다, 여기 들어가 보자 했더니 이 차 메뉴로 시킬 만한 게 알탕. 그래서 알탕 오늘 주구장창 나간 거고.
객단가가 확 낮아졌어.
나는 오늘 좀 아니 느낌은 알았어. 이렇게 개 바빠도 매출은 생각한 것보다 얼마 안 나오겠지라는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더 처참해가지고 조금 좀 실망은 했지만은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손님이 몰려와가지고 감정은
음. 어. 음. 음. 아 진짜.
응.
너무 좋은데 고칠 게 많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laughs> 타고
오오오오.
이렇게 타더라고요, 요즘 사람들이. 왜 안 봐줘? 내가 성백 열심히 탔잖아. 이거 퍼포먼스 못 봤냐고.
봤어 다. 뭐 이지랄 하더니 땅 했잖아.